무왕이 물었다. 집안에 10가지 도적이 없는데도 부자가 되지 못함은 어찌해서요? 태공이 말했다. 그런 집안에는 반드시 세 가지의 손실을 방치하고 있을 겁니다. 무왕이 물었다. 세 가지의 손실이란 무엇을 말하나요? 태공이 말했다. 창고가 부서져 비가 새는데도 수리하지 않고 쥐나 새들이 곡식을 마구 먹게 내버려 두는 것이 첫째 손실이고, 걷어들이고 씨 뿌릴 때를 놓쳐 농사를 망치는 것이 둘째의 손실이고, 곡식을 더러운 땅바닥에 흐트리는 것이 셋째의 손실입니다. 세 가지 손실을 들었다. 때를 놓쳐서 생산을 못하는 것은 큰 손실이다. 거두어들인 곡물 관리를 잘 해야 한다. 생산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는 게으름, 남의 생산을 가로막거나 방해하는 투기심, 더 나아가 주색 잡기에 빠져 재물을 낭비하고 폐가망신하는 짓거리를 도적이라고 했다. 그러나 이미 생산한 재물을 알뜰하게 간수하지 못하여 축내는 것도 부자가 못되는 원인이 된다. 다음과 같은 격언이 있다. 한 사람이 절검하면 한 집안이 부자가 되고, 임금이 절검하면 천하가 부자가 된다. 무왕이 물었다. 집안에 세 가지의 손실이 없는데도 부자가 되지 못함은 어찌해서요? 태공이 말했다. 그런 사람의 집에는 반드시 다음에 10가지 잘못이 있습니다. 첫째는 그르침, 둘째는 잘못, 셋째는 치졸함, 넷째는 실수, 다섯째는 거역, 여섯째는 꼴불견, 일곱째는 종놈 행세, 여덟째는 천민 행세, 아홉째는 우둔함, 열째는 뻔뻔스러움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화를 자초하는 것이지 절대로 하늘이 재앙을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무왕이 말했다. 자세히 들려주시오. 태공이 대답했다. 아들을 기르되 교육과 훈도를 아니함이 첫째 그르침이요, 어린 아이를 잘 훈도하지 않음이 둘째 잘못이고, 신부를 처음 맞아 엄히 훈도하지 않음이 셋째 치졸이고, 말하기 전에 먼저 웃는 것이 넷째 실수이고, 부모를 양육하지 않음이 다섯째 거역입니다.
밤에 알몸으로 일어나 나가는 것이 여섯째 흉측함이고, 남의 활을 당기기를 좋아하는 것이 일곱째 종놈 행세이고, 남의 말타기를 좋아하는 것이 여덟째 천민 행세이고, 남의 술을 마시며 다른 사람에게 권하는 것이 아홉째 우둔함이고, 남의 밥을 먹으면서 친구에게 먹으라 함이 열째 뻔뻔스러움이요. 무왕이 말했다. 참으로 좋고 옳은 말이로다. 주 무왕과 강태공의 문담 속에는 여러 가지 교훈이 담겨 있다. 십도와 삼모를 피하면 부유하게 된다. 아울러 10가지의 우매한 잘못을 시정하면 역시 잘 살 수 있다. 우선 10가지의 잘못이다. 사물에 대한 판단이나 사물의 도리를 착각하고 잘못 인식하여 그 결과 처리를 잘못하면 스스로 재앙을 초래하게 된다. 그러므로 천륜과 하늘의 도리를 잘 깨닫고 모든 행동 거지 사물 처리를 순리대로 해야 재앙을 모면할 수 있다. 다음으로 그와 같은 우매한 짓을 안 하기 위해서는 엄하게 교육하고 훈도를 해야 한다.